전부 다 우리 청년들 좀 앞으로 나오실까요? 저희 본당에는 3명의 청년이 갑니다. 3명의 청년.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9박 10일을 이렇게 내 시간을 내서 봉사활동을 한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렇게 시간을 내서 16분이 이렇게 또 그리고 16분만 아니라 이 청년들이 봉사를 할 수 있도록 같이 가는 우리 어른들이 있어요. 사무국 국장을 비롯해서 뭐 셰프도 있고 뭐 또 전례를 담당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른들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20여 명이 이제 내일 모레 화요일 날 출발해서 그 9박 10일 갔다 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청년들이 봉사활동 라오스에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우리 큰 그 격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여기 사무국장님 뭐 한마디 하실까요?
저희가 그 지역을 위주로 해서 가난한 지역에 좀 더 이렇게 전파할 수 있도록 하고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래요. 네. 네, 코로나가 지나고 신자들도 많이 줄어들고 그런 상황에서 이게 계속 지속이 될까 걱정을 했는데요. 모집을 하니까 어휴, 청년들이 그래도 이런 좋은 뜻을 가지고서 함께 하려고 하는 이런 청년들이 16명이나 이렇게 됐습니다. 더군다나 저희 본당의 청년 활동이 우리 보좌 신부님하고 같이 활동하는 청년이 한 15명 정도 됩니다. 근데 다들 사실 직장 나가 바쁜데도 그 중에서 또 다 3명이 이렇게 9박 10일이라는 시간을 내서 또 다녀올 이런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잘 끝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